이천십 년 시월 간호학과에 다니던 여대생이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던 길에 사라졌습니다. 아르바이트는 이미 그만둔 지 이 개월이 지난 상황이었지만 급하게 일손이 필요하다는 연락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원래였으면 그날 그 시간에 그곳을 지나지 않았을 겁니다. 집에 오고 있다는 연락을 받은 가족들은 도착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는 딸이 걱정되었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가족들은 결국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즉시 수색에 나섰고 며칠간의 수색 끝에 충격적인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나비 모양 스티커를 붙인 차라는 단서를 얻게 되고 수사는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잊혀져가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사건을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 새벽, 전남 목포의 한 가정집. 가족들은 시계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스물두 살 대학생 조현지 씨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르바이트를 마친 후 집에 돌아간다는 연락이 왔고 평소 같으면 이미 도착했을 시간이었지만 그녀의 방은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이상함을 느꼈고 곧바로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조현지 씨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간호학과 사 학년으로 졸업을 불과 몇 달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미 대학병원 취업이 확정된 상태였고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르바이트는 이 개월 전에 이미 그만뒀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급하게 일손이 필요하다는 연락에 그녀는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원만했고 가족들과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평소에도 늦게 귀가할 때면 항상 가족에게 미리 알렸습니다. 그런 그녀가 아무런 연락 없이 사라졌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그녀가 아르바이트를 했던 장소부터 집까지의 경로를 따라 수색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첫날 밤 아무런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도 없었고 그녀의 가방이나 휴대전화 같은 개인 물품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하기 위해 주변 상가들을 돌았지만 당시 목포 시내에는 씨씨티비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나온 가게 앞이었습니다. 그 이후의 행적은 완전히 묘연했습니다. 가족들의 불안은 시간이 갈수록 커져만 갔습니다. 혹시 사고를 당한 건 아닐까?
납치를 당한 건 아닐까? 최악의 상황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수색은 이틀째, 사흘째 계속됐습니다. 경찰은 수색 범위를 넓혀갔고 실종자 전단지가 목포 시내 곳곳에 붙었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수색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조현지 씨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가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고민이 있거나 누군가와 갈등이 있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려던 것뿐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매 순간이 고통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어딘가에서 도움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우리가 찾지 못한 곳에 그녀가 있는 건 아닐까? 하루하루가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했습니다. 자발적 실종일 가능성, 사고를 당했을 가능성, 범죄에 연루됐을 가능성. 하지만 그 어떤 가설도 명확한 증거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흘이 지났습니다. 조현지 씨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고 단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최악의 상황을 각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나흘째 되는 날, 경찰에게 한 통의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목포 시내 인근 배수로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이십일 사건 발생 나흘째, 목포 시내 인근 배수로에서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을 목격하는 순간 경악했습니다. 조사 결과 피해자는 조현지 씨로 확인됐습니다. 나흘간의 수색은 최악의 결말로 끝났습니다. 현장 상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왼쪽 눈 주변에는 멍이 있었고 목 부위에는 강한 압박 흔적이 확인됐습니다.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검 결과 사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로 밝혀졌습니다. 누군가 그녀의 목을 조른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지갑과 휴대전화, 가방 같은 소지품이 모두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단순 실종 사건은 단숨에 살인 사건으로 전환됐습니다. 경찰은 즉시 강력팀을 투입했고 현장 주변을 철저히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배수로 주변은 인적이 드문 곳이었습니다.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대에는 거의 사람이 다니지 않는 장소였습니다. 범인은 이 점을 이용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귀가 도중 그녀는 누군가와 마주쳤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왜 그녀를 공격한 걸까요? 물건을 빼앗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었던 걸까요? 법의학 전문가들은 현장을 면밀히 분석했습니다. 시신의 상태, 주변 환경, 범행 흔적들을 종합해 사건을 재구성하려 했습니다. 부검 결과 추가적인 폭행 흔적도 발견됐습니다. 그녀는 범행 과정에서 격렬히 저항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손톱 밑에서는 피부 조직이 채취됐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범인을 할퀴었다는 증거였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는 싸웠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그녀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경찰은 이 피부 조직을 감식에 의뢰했습니다. 디엔에이 분석 결과 조현지 씨의 것이 아닌 남성의 디엔에이가 검출됐습니다. 이것은 결정적인 물적 증거였습니다. 범인의 생물학적 흔적이 비로소 드러난 것입니다. 하지만 지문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범인이 장갑을 착용했거나 흔적을 지웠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현장 주변을 철저히 수색했지만 범행 도구나 추가 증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범행 후 신속하게 현장을 떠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주변 주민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사건 당일 밤 이상한 것을 보거나 들은 사람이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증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주민은 사건 당일 밤 열한 시 반쯤 배수로 인근에서 여성의 짧은 비명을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늦은 밤 술 취한 사람들의 소란 정도로 생각했을 겁니다. 단 한 번의 비명 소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저 일상의 소음 중 하나로 여기고 넘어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조현지 씨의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한 택시기사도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사건 당일 새벽 시간대 수상한 차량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소나타 투나 크레도스로 추정되는 진회색 승용차였습니다. 차량의 트렁크에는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오래된 외관에 광택이 없는 무광 도색이었고 번호판은 지역명이 없는 전국 번호판 형태였습니다. 택시기사는 그 차량이 평소 보던 차량과는 달리 어딘가 이질적이었다고 기억했습니다. 너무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고 마치 무언가를 찾는 듯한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이 차량 정보는 수사의 중요한 단서가 됐습니다. 경찰은 즉시 해당 차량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번호판이라는 특징은 범위를 좁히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이 번호판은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 십일월 사이 주소지를 이전한 차량 소유주에게만 발급됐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범인은 외지에서 목포로 이주했거나 목포를 거점으로 이동하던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사흘 뒤인 시월 이십삼일 또 다른 단서가 발견됐습니다. 시신 발견 지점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바닷가에서 조현지 씨의 가방이 발견된 겁니다. 지퍼가 반쯤 열린 채 버려져 있었고 안에는 신분증과 지갑이 들어 있었습니다. 휴대전화도 있었지만 배터리는 분리된 상태였습니다. 범인이 의도적으로 배터리를 빼낸 것으로 보였습니다. 위치 추적을 막기 위해서였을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당시 그녀가 입고 있던 반바지와 속옷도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범행 현장에서 벗겨진 옷가지들이 왜 가방 안에 다시 넣어진 걸까요? 감식 결과 가방에서도 동일한 남성 디엔에이가 검출됐습니다. 손톱 밑에서 나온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범인의 흔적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대규모 디엔에이 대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주변의 모든 남성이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는 지금만큼 광범위하지 않았습니다. 일치하는 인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여전히 어둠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목포의 밤거리는 그날 밤 무언가를 목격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아직 완전히 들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수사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범인을 찾기 위한 긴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수사가 진행되면서 한 가지 단서가 점점 더 중요해졌습니다. 바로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붙은 진회색 승용차였습니다. 택시기사의 증언 이후 경찰은 이 차량을 찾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했습니다. 목포는 대도시가 아닙니다. 소나타 투나 크레도스, 진회색, 나비 스티커, 전국 번호판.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차량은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경찰은 주유소, 주차장, 정비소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하기 위해 시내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당시 목포에는 씨씨티비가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인적이 드문 지역에는 카메라가 거의 설치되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건 당일 밤부터 며칠간의 씨씨티비 영상을 전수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대의 차량이 포착됐습니다. 사건 당일 밤 열한 시경 시내 한 편의점 앞을 지나가는 진회색 승용차였습니다. 화질이 좋지 않아 선명하지는 않았지만 트렁크 부분에 무언가 붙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영상을 분석했습니다. 차량의 모델, 색상, 그리고 트렁크의 스티커까지 모든 것이 택시기사의 증언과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이 차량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열 시 차량은 조현지 씨가 아르바이트를 했던 장소 인근을 지나갔습니다. 열 시 삼십 분 그녀가 집으로 가는 길목 근처에서 다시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반 이후에는 더 이상 씨씨티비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계획적으로 카메라를 피해 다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차량의 특징을 더 자세히 분석했습니다. 나비 스티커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차량 소유주의 개성을 드러내는 표식이었습니다. 당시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차량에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 유행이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들은 이를 통해 범인의 프로필을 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은 이십 대 초중반 남성. 소나타 투나 크레도스는 당시 중고 시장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무광 도색, 광택 없는 외관은 오래된 차량이거나 관리가 되지 않은 차량임을 의미했습니다. 전국 번호판이라는 특징도 중요했습니다. 이천사 년에서 이천육 년 사이 주소지를 이전한 사람만이 이 번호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당 기간 목포로 전입한 차량 소유주 명단을 확보했습니다. 소나타 투와 크레도스 모델로 범위를 좁혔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남성 소유주들을 추려냈습니다. 명단에는 수십 명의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일일이 찾아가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량의 외관을 확인하고 트렁크에 스티커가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알리바이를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웠습니다. 나비 스티커가 붙은 차량은 한 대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디엔에이 대조에서도 일치하는 사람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이미 스티커를 떼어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혹은 차량을 폐차했거나 다른 사람에게 팔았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증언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한 주민이 사건 발생 며칠 전에도 비슷한 차량을 목격했다고 진술한 것입니다. 마치 무언가를, 누군가를 찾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이 증언은 범인이 계획적으로 범행을 준비했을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무작위 범행이 아니라 사전에 지역을 답사하고 피해자를 물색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찰은 대중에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붙은 진회색 소나타 투 또는 크레도스를 본 사람이 있다면 신고해달라고 공지했습니다. 며칠간 수십 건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오인이거나 시기가 맞지 않는 것들이었습니다. 한 주민은 사건 발생 일주일 전쯤 자신의 집 앞에 그런 차량이 주차돼 있었다고 했습니다. 새벽에 나가보니 차는 이미 사라진 후였다고 합니다. 또 다른 제보자는 비슷한 차량이 인근 공단 지역에서 자주 목격됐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이 제보들을 바탕으로 공단 지역의 업체들을 방문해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폐차장까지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발생 이후 폐차된 소나타 투와 크레도스를 전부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나비 스티커의 흔적이 있는 차량은 한 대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 차량은 점점 더 미스터리가 됐습니다. 분명히 존재했지만 찾을 수 없는 차량, 여러 목격자가 봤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차량, 나비 스티커의 차는 마치 유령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경찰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조현지 씨 사건이 유일한 사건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칠 년 새벽 목포 시내에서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귀가 중이던 이십 세 여성이 낯선 남성에게 습격을 당할 뻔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비명을 지르며 격렬히 저항했고 남성은 급히 도주했습니다. 피해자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지만 범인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당시 수사 기록을 살펴보니 범인의 인상착의가 주목할 만했습니다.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성, 키 백칠십 센티미터 초중반, 마른 체형, 짧은 머리. 조현지 씨 사건의 몽타주와 비교했을 때 놀라울 정도로 유사했습니다. 경찰은 당시 피해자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삼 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그날 밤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조현지 씨 사건의 몽타주를 본 피해자는 몸을 떨었습니다. 인상착의가 비슷했고 분위기가 똑같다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사건의 연관성을 분석했습니다. 범행 장소는 모두 목포 시내, 인적이 드문 지역이었습니다. 범행 시간대는 모두 늦은 밤에서 새벽 사이였습니다. 피해자는 모두 혼자 귀가 중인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범행 수법도 유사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기습, 물리적 제압 시도. 프로파일러는 동일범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범인은 이천칠 년부터 이미 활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사건은 미수로 끝났지만 이천십 년에는 살인까지 이어졌습니다. 범인의 범행이 점점 대담해지고 잔인해진 것입니다. 경찰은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이천육 년의 사건 기록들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육 년 비슷한 시간대에 비슷한 장소에서 여성을 대상으로 한 추행 미수 사건이 있었습니다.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사건은 미제로 남았습니다. 범인은 최소한 사 년 동안 목포에서 활동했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시작해 점점 대담해지고 결국 이천십 년 살인에 이른 것입니다. 범죄 심리학자가 설명했습니다. 연쇄범죄자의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처음에는 작은 범죄로 시작해 점점 대담해지고 욕구가 커지면서 더 심각한 범죄로 발전한다고. 조현지 씨 사건은 그 정점일 수 있다고. 경찰은 이천십 년 이후의 사건 기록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포뿐 아니라 인근 지역까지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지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조현지 씨 사건 이후 유사한 살인 사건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수 사건이나 추행 사건은 몇 건 있었습니다. 그중 일부는 범행 수법이 비슷해 보였습니다. 경찰은 이들 사건의 피해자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몇몇 피해자가 회색 계열의 오래된 승용차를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나비 스티커를 목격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범인이 이미 스티커를 떼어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럼에도 나비 스티커의 차는 여전히 핵심 단서였습니다. 이천십 년 조현지 씨 사건 당시 그 차량이 현장에 있었던 것은 확실했습니다. 여러 목격자의 증언이 일치했고 씨씨티비에도 포착됐습니다. 경찰은 다시 한번 수색에 나섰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목포로 전입한 모든 차량을 조사했습니다. 폐차 기록, 매매 기록, 정비 기록까지 샅샅이 뒤졌습니다. 나비 스티커를 판매한 업체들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넘은 기록은 대부분 폐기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나비 스티커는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추적이 불가능했습니다. 수사는 다시 미궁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범인은 한 번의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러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어딘가에 숨어 있었습니다. 나비 스티커의 차와 함께 범인이 남긴 디엔에이는 단순한 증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사팀은 와이 염색체 분석을 통해 범인의 성씨 단서까지 좁혀갈 수 있었습니다. 와이 염색체는 아버지에게서 아들로만 전달되는 부계 혈통의 표지입니다. 분석 결과 특정 성씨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같은 성씨를 가진 사람은 수십만 명에 달합니다. 여전히 바늘 한 개를 찾기 위해 건초더미를 뒤지는 상황이었습니다. 디엔에이 분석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현지 씨의 손톱 밑에서 채취된 디엔에이는 범인의 신체적 특징까지 추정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피부색, 머리카락 색깔, 눈동자 색깔 같은 외형적 특성 말입니다. 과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작성된 몽타주가 새로운 기술과 만났습니다. 에이아이 얼굴 노화 기술을 통해 범인의 현재 모습을 추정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천십 년 당시 이십 대 초반으로 추정됐던 범인은 지금 삼십 대 중후반이 됐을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당시 몽타주를 기반으로 현재 나이대의 얼굴을 재구성했습니다. 눈매의 형태, 얼굴의 윤곽, 코와 입의 배치까지 세밀하게 분석됐습니다. 뼈의 구조는 나이가 들어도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에이아이는 이를 기준점으로 삼았습니다. 만약 이 얼굴을 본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 이웃, 친구 혹은 가족 중 누군가가 이 얼굴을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에이아이의 추정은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체중의 변화, 성형, 흉터 같은 요소들은 에이아이가 예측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범인이 의도적으로 외모를 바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기술은 미제 사건 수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디엔에이와 에이아이 두 가지 과학적 수단은 시간이 흘러도 수사를 이어갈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십 년 된 미제 사건들이 이런 기술들로 해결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과학은 지금도 진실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건에는 결정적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진실은 영원히 어둠 속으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사건 발생 초기 경찰의 대응은 신속했습니다. 하지만 골든타임 동안 몇 가지 중요한 단서가 간과됐습니다. 목격자가 본 진회색 승용차, 나비 스티커, 그리고 전국 번호판. 이 정보는 초기 수사에서 충분히 활용되지 못했습니다. 만약 당시 즉각적으로 해당 차량을 추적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배수로 인근에서 들렸던 여성의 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은 밤의 비명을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창문을 열어보지 않았고 아무도 전화를 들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디엔에이도 당시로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에는 주로 강력 범죄자들의 정보만 저장돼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유사 사건도 당시에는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만약 두 사건이 초기에 연계 수사됐다면 범인의 행동 패턴을 파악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후회가 아니라 교훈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기억하는 이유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누군가의 비명을 그냥 지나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단서들을 종합해보면 범인의 윤곽이 어느 정도 그려집니다. 이천십 년 당시 이십 대 초반, 지금은 삼십 대 중후반. 진회색 소나타 투 또는 크레도스 소유, 경제적 여유는 많지 않았을 것. 나비 모양 스티커, 전국 번호판, 그리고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특정 성씨의 가능성까지 좁혀졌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들은 이런 유형의 범죄자는 대부분 일상으로 돌아간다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평범하게 아무렇지 않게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면에는 감춰진 비밀을 안고 살아갑니다. 이천칠 년 유사 사건을 고려하면 범인은 반복적 범행 성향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현지 씨 사건 이후에도 다른 범죄를 저질렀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범인이 이미 사망했거나 다른 범죄로 수감 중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해외로 도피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그가 여전히 우리 곁 어딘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얼굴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면서 말입니다. 나비 스티커의 차는 사라졌지만 그 기억은 남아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차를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차의 주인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작은 기억 하나가 십오 년 된 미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십육일 새벽, 조현지 씨의 목소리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사건 발생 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가족들은 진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상처는 아물지 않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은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것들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디엔에이 분석 기술은 더욱 정교해졌고 에이아이 기술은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조현지 씨 사건도 언젠가 그런 날이 올 수 있습니다. 범인이 어딘가에 살아있는 한 그의 디엔에이는 계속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시간은 범인의 편이 아니라 오히려 수사의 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사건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이천십 년 그날 밤 나비 모양 스티커가 붙은 진회색 승용차를 봤던 누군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은 범인을 알고 있지만 그것이 중요한 정보인 줄 몰랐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조현지 씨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대신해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남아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채널은 사라진 목소리들을 기록합니다. 잊혀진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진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라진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라진 목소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